혼인서약서. 소개팅 자리에서 주선자로 나온 그녀를 처음 보았습니다.
소개팅 남으로 나온 한 남자를 보았습니다.
첫눈에 반해 소개팅녀는 쳐다보지도 않고 주선자였던 그녀에게만 시선이 계속 갔습니다.
저 남자 왜 자꾸 쳐다보지? 하면서 눈길 한번 주지 않았습니다.
선하고 귀여운 인상에 반전 매력으로 씩씩한 모습을 보이는 그녀를 놓치고 싶지 않아 소개팅 이후에도 계속해서 그녀를 귀찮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보다도 적극적이고 변함없는 그를 보며 미래를 함께해도 좋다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연인이 되었습니다. 소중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나 양희철은,
나 변소연은
당신에게 약속합니다. 하나, 나보다 아내가 먼저라는 생각을 가지고 항상 양보하며 감사할 줄 알고 배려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둘, 고마워, 사랑해, 미안해 라는 표현을 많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랑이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꼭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일은 항상 아내와 의논하겠습니다. 생각이 깊은 저의 아내의 생각은 저보다 항상 옳습니다.
남편의 말에 귀 기울이며 남편의 의견을 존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그랬듯이 앞으로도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항상 발전하기 위해 노력하는 남편을 보며 많은 것을 배우겠습니다.
앞으로 함께하는 날들은 기대나 설렘이 있는 날보단 평범한 보통 날이 더 많을 겁니다.
특별한 어느 날보단 평범한 오늘에 항상 감사하며 소중히 여기겠습니다.
신랑 양희철,
신부 변소연.